안녕하십니까, 롯데마니아입니다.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. 오늘은 어, 글렌 스파이크먼에 대해서 이야기해 보겠습니다. 어, 오늘 일월 이십칠일, 이천이십이 년 일월 이십칠일 오늘 세 시, 세 시 비행기로 글렌 스파이크먼이, 스파이크먼이 한국에 도착을 합니다. 도착을 하는데, 아, 이제 스파이크먼, 스파이크먼만 이제 한국으로 들어오면 이제 용병들 다 이제 합류하는 겁니다. 이제 이월 이일부터 스프링 캠프 시작을 하는데, 하여튼 뭐 제가 말씀드렸지만 스파이크먼 같은 경우는 뭐 작년에 오릭스에서 뛰다가 뭐 여섯 경기밖에 뛰지 못하면서 결국 방출을 당했습니다. 방출을 당했는데 올해 롯데가 어 뭐 메디컬 테스트까지 다 거쳤는데 어 뭐 이상이 뭐 없었겠죠. 없었으니까 계약을 맺었겠죠. 팔십만 달러, 팔십만 달러에 뭐 연봉 오십만 달러에다가 인센티브 뭐 옵션 삼십만 달러에가 팔십만 달러로 계약을 했는데, 어, 저번에 앞에도 영상에도 올려드렸지만, 어, 스파이크먼 강속구 투수입니다. 강속구 뭐 최고 구속 백오십육 킬로미터까지 나오고 평균 한 백오십 정도 나옵니다. 나오는데, 아, 제가 제일 걱정이 되는 거는 결국 부상입니다. 부상. 부상 뭐 일본에 있을 때도 그랬고 미국에 있을 때도 그랬고 부상이 조금, 어, 악재인데 결국 올해 롯데에서 부상 없이 한 시즌을, 어, 지낼 수 있을지 그게 제일 관건입니다. 뭐 스파이크먼 같은 경우는 직구, 어, 슬라이더, 커브, 체인지업 이렇게 구종, 변화구 구종 세 개, 직구 합해서, 직구를 합해서 네 개 구종으로, 어, 뭐 타자들 요리를 하는데, 뭐 스파이크먼 자신도 이야기를 했습니다. 자기한테는 강속구가 최고의 무기라고 그래 이야기를 했는데, 뭐 자기가 인터뷰하면서, 어, 국내 롯데 용병 투수들 중에서 최고, 지금 십오 승 하면 국내 롯데 온 용병 투수 중에서 최고입니다. 십오 승도 하고, 어, 롯데 우승을 시키겠다 이렇게, 어, 이야기를 했는데 그 이야기가 현실화됐으면 정말 좋겠습니다. 정말 정말 바라겠습니다. 정말 제발. 하여튼 저는 뭐 다른 것도 걱정이 되는 건 좀 있지만 제일 큰 걱정은 부상입니다. 부상 없으면 뭐 저 어느 정도 잘해, 잘해줄 거라고 생각을 하는데 결국 부상이 들어오면 있지 않습니까?
아무리 천재, 천재도 부상 앞에는 장사 없습니다. 아무리 내가 실력이 좋아도 몸이 아파 죽겠는데 뭐가 되겠습니까? 안 됩니다. 결국 부상 와버리면 낙동강 오리알 돼버립니다. 결국 뭐 예전에 제가 설명을 해드렸지만 이병규 롯데에서 은퇴했지만 엘지에 있다고 온 이병규 좌타자 있지 않습니까? 이병규도 상당히 재능이 있는 타자였습니다. 부상만 없었으면 기록도 상당히 좋게 냈을 건데 계속 부상이 따라다니니까 결국 안 된다 아닙니까? 결국 부상이 선수한테는 최고의 적입니다. 결국 부상. 뭐 부상이 없다고 뭐 능력 없으면 안 되겠지만 뭐 능력이 있어도 부상이 없, 부상이 따라줘 버리면 답 없습니다. 하여튼 스파이크만 입으로 이야기했듯이 올 시즌 어, 롯데 용병, 어, 역대 용병, 연, 용병 중에서 십오 승 이상 하고 롯데 우승시키고 뭐 부상 없이 해줘, 해줬다 했으니까 꼭 그 말 꼭 행동으로 보여줬으면 좋겠다. 말만 하지 말고 행동으로 꼭 보여줄 거라고 저는 믿고 있습니다. 스파이크만. 스파이크만 나중에 세 시에 도착 예정인데 도착해가지고 한국 빨리 적응을 빨리 해가지고 뭐 스프링캠프 참석 참가를 해가지고 선수들한테 선수들하고 융합도 잘 되고 서로 친하게 지내면서 빨리 한국 적응해 주시, 주, 줬으면 정말 좋겠습니다. 스파이크만 제가 방송 세, 어, 뭐 시즌 들어가면 생중계도 방송을 할 건데 꼭 응원을 해 드릴 테니까 스파이크만 잘해주기를 제가 기도를 하겠습니다. 또 이야기하지만 저는 미신 안 믿습니다. 미신 안 믿는데 아, 오죽하면 제가 기도를 해드린다고 하겠습니까? 제발 올 시즌 스파이크만 잘해줘가지고 어, 자기가 이야기했던 거 꼭 현실화 시켜줬으면 좋겠습니다. 하여튼 오늘 어, 글렌 스파이크만 영상 올려드렸는데 여기서 이제 글렌 스파이크만 이야기 마무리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